하잇, 하잇, 하잇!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날려버려, 날려버려, 모로보시님!
모로보시, 모로보시, 메이드 친구들은 뭐 하는 거야?
치어리딩 연습하는 거야. 이번에 새 CF를 찍게 됐거든.
모로보시님, 힘내세요! 홈런 쳐주세요! 아, 홈런! 역시 모로보시님이세요! 모로보시님, 최고예요!
신상품, 차갑게 식은 몸을 데워주는 모로보시 인증 모로스프. 와, 역시 치어리딩은 이래야지. 이 광고 짱이다. 나도 모로보시님처럼 응원받고 싶어. 너 진짜 치어리딩 좋아하는구나. 내 이름은 준키. 미나미 제2 매니고등학교 2학년. 운동부로 유명한 우리 학교에서 나는 그냥 일반 학생이고 카즈유키는 운동부 활동을 하고 있다. 너도 치어리더부가 응원해주잖아. 카즈유키는 인기가 많아지고 싶어서 야구부에 들어갔지만 여전히 인기가 없다. 아니, 그것만으론 안 돼. 안 되긴 뭐가. 우리 학교 야구부는 전국대회에도 나갈 정도로 강호팀이라 연습도 스타디움 같은 곳에서 한다. 카즈유키도 1번 유격수라는 중요한 포지션이지만 야구를 잘 모르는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많은 건 잘생긴 투수나 남자다운 4번 타자라고 한다. 응원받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것이지. 난 수예부라 그런 것도 없는데. 하지만 카즈유키가 한탄하는 이유는 그것뿐만이 아닌 모양이었다. 다음날 카즈유키가 나를 불렀다. 왜? 야, 여기 좀 봐. 어? 여긴 왜? 카즈유키가 가리킨 곳은 치어리더 부실의 문이었다. 아, 안 돼! 준키, 너 그렇게 소심했냐? 실망했다. 아니, 알겠어. 카즈유키의 말에 문틈으로 치어리더 부실을 슬쩍 봤더니 진짜 조금만 보는 거야. 어?
어, 거기도 났어? 꼼꼼하게 해야지. <laughs> 뭐, 털은 누구나 다 나니까.
그곳엔 서로 겨드랑이 털을 밀어주고 과자를 먹으면서 늘어져 있는 치어리더 부원들이 있었다. 대박이다. 그치? 다들 여자 아닌 것 같지? 아, 저런 애들이 우릴 응원해주는 거였다니. 괜히 봤다. 애초에 치어리더부 치곤 치마도 너무 길고. 아, 준키, 네가 쟤들 치마 길이 10cm만 줄여줘. 갑자기 녀석이 엉뚱한 말을 꺼냈다. 넌 수예부니까 의상도 줄일 수 있을 거 아니야. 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 제발. 우리 친구잖아. 나도 수예부니까 수예부 활동이라고 생각해. 사실 수예부는 인원이 모자라서 폐부 위기였다. 하지만 카즈유키가 이름을 빌려준 덕분에 아직 없어지지 않은 것이었다. 수예부 활동한 적도 없으면서 뭐라는 거야. 아, 알겠어. 아싸, 역시 수예부 에이스는 다르다니까. 수예부 에이스는 무슨.
카즈유키 덕에 수해부가 존속하고 있는 거라 차마 거절할 수 없었다. 결국 카즈유키와 나는 의상을 짧게 수선하기 위해 밤에 학교에 왔다. 창문으로 들어가자. 뭔가 스파이 같고 좋은데? 좋긴 뭐가. 아, 괜한 일에 휘말린 기분. 우린 창문을 통해 몰래 부실로 들어갔다. 10cm나 줄이면 걸릴 텐데 1cm는 안 돼? 그래, 그럼 매일 1cm씩 줄이는 걸로 하자. 뭐? 매일? 어, 그래서 최종적으론 10cm를 줄이는 거지. 아니, 그럼 들킨다니까. 괜찮아, 절대 안 들켜. 아, 진짜 나도 몰라. 카즈유키의 말대로 일단 1cm만 줄이기로 했다. 다음 날 안 들켰으려나? 걱정이 돼서 치어리딩 연습을 보러 왔는데 전혀 모르네. 진짜야? 그치? 내가 말했잖아, 모른다고. 그런가? 1cm면 되게 많이 줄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소한 변화에 민감한 네가 더 여자 같다 야. 치어리더 부원들은 의상이 짧아졌다는 걸 전혀 모른 채로 연습을 하고 있었다. 그럼 오늘부턴 너 혼자 할 수 있겠지? 어? 넌 안 하려고? 어, 어차피 나 필요 없잖아. 너라면 할 수 있어. 그럼 잘 부탁한다. 아, 아니, 야! 하, 결국 이렇게 됐네. 그래서 이날부턴 혼자서 작업하러 가게 되었다. 카즈유키, 걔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제대로 하긴 해야겠지만. 나는 이렇게 매일매일 부실에 몰래 들어가 의상을 1cm씩 짧게 줄여나갔다. 어, 여기 올이 좀 풀렸네. 고무줄도 늘어났잖아. 하는 김에 고쳐놔야겠다. 줄이면서 잘못된 부분들도 하나씩 고쳐놓았다. 그리고 다음 날엔 꼭 치어리딩 연습을 보러 가서 의상이 짧아진 걸 눈치챘는지 확인했다. 오케이, 오늘도 안 들켰다. 매일 이 짓을 반복했다. 하지만 4일쯤 되니까 치어리딩부 애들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것 같다.
근데 요새 치마가 좀 짧아진 것 같지 않아? 그치? 나도 그 생각했는데. 나도.
아, 역시 눈치챘구나. 치마 줄이기 9일째. 드디어 9cm에 도달했다. 좋아, 9cm째도 끝냈다. 치마 진짜 많이 짧아졌네. 내가 했지만 참 열심히도 했다. 이제 1cm만 남았어. 이렇게 된 이상 끝까지 해내고 말 거야. 이때에 난 성취감을 충족시키는 것에만 집중했다. 나중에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곤 생각도 못하고. 다음날 평소처럼 치어리딩 연습을 보러 갔을 때였다. 큰일 났어, 준키! 어디선가 카즈유키가 호들갑을 떨며 나타났다. 뭐, 왜 그래? 뭔 일 있어? 완전 큰일이야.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어? 아, 설마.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어? 그게 무슨... 내가 의상을 줄인 게 드디어 발각됐나 싶어 초조해졌다. 하지만 학교에 모로보시님네 메이드가 왔다고. 어? 큰일이란 게 그거야? 어, 큰일이잖아. 사인해달라고 할까? 뭐야, 그런 거였어? 괜히 놀래키지 마. 근데 그 메이드분들이 왜 우리 학교에 온 거지? 들어보니 모로보시님의 CF 반응이 좋아서 후속편을 찍기로 했는데 이번에는 고등학교 치어리더부와 같이 촬영하게 됐다는 모양이다. 아, 우리 학교 치어리더부가 잘할 수 있을까? 뒤에선 걸걸하고 터프해도 동작도 잘 맞고 치어리더로선 꽤 잘하는 것 같은데? 역시 맨날 연습 훔쳐보는 사람은 다르네. 카즈유키는 치어리더 때문에 불안해 보였지만 난 그것보다도
아니, 진짜 이상하다니까. 이렇게 안 짧았어. 맞아. 어차피 안 보일 줄 알고 레깅스 안 갖고 왔는데. 그래도 오늘은 모로보시님께서 오셨으니까 신경 써서 해야 돼.
역시나 의상의 변화를 눈치채고 있었다. 치어리더들은 속옷이 보일까 걱정하면서도 열심히 했다.
미치겠네. 보이겠어. 여기서 발 너무 올리면 안 돼? 혹시 방금 보였나? 안 보였겠지?
난 그 모습을 초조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우와, 치마 대박 짧아졌다. 너무 짧게 만들었나? 얼마 뒤 간신히 치어리더부의 연습이 끝났다.
아, 어쨌든 끝났다. 근데 이거 줄인 범인 잡아야 되지 않겠어? 그니까! 근데 어떻게 잡지? 함정을 파놓을까? 부실에다가? 그건 안 될걸. 그럼 꿀이라도 발라둘까? 벌레야 뭐야. 아, 그래!
그날 밤 치어리더부의 작전을 몰랐던 나는 평소처럼 창문으로 침입했다. 아, 이제 1cm만 줄이면 끝이야. 긴 여정이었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씁쓸할 것 같기도 하네. 무사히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던 바로 그때.
잡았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진 모니터로 다 지켜봤다고.
야, 뭐? 부원들은 부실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다른 교실에서 모니터를 통해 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다.
잘 걸렸다. 가만 안 둘 줄 알아?
결국 난 치어리더부에 잡혔다.
테이프 풀고 도망칠 생각하지 마.
아, 미치겠네. 이제 죽었다. 최악의 경우엔 퇴학도 당할 수 있어. 근데 그럴 정도의 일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내가 한 일이니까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다. 하지만
정말 고마워. 치마 길이 줄이면서 올 풀린 것도 고쳐줬지? 고무줄도 네가 바꿔놓은 거 맞아?
아, 그게 뭐... 얘기 들어보니 부원들은 치어리딩엔 자신이 있었지만 다들 섬세하진 못해서 의상을 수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자신감이 좀 떨어졌었거든. 여자답지 않나 싶어서. 근데 덕분에 이젠 자신감이 생겼어. 고마워. 앞으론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춤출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좋아해줬던 거구나. 난 혼날 줄 알았는데.
그럴 리가. 오히려 감사해. 고마워.
아, 아니야. 내 맘대로 한 건데 뭐. 도움이 됐다니까 기쁘다.
그래도 뭐 확실히 너무 짧긴 하지만 변태 같은 놈이면 어쩌나 싶어서 묶어둔 건데 생각보다 정상적인 애라 다행이야.
아, <laughs> 미안해.
그래서 부탁이 있는데.
어? 부원들은 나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우리 의상 좀 더 귀엽게 만들어주라. 제발 부탁해. 사람 하나 살린다 치고.
몇 달 뒤. 요새 치어리더부 애들 되게 귀여워졌더라. 그니까 의상도 많이 바뀌었고. 한층 더 귀여워진 치어리더 부원들은 예전보다 더 남학생들의 이목을 끌게 되었다. CF에도 나와서 일반인들한테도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했다. 왜 그래? 표정 되게 심각하네. 치어리더 애들이 귀여워진 게 싫어? 좋긴 좋은데 저건 뭐냐고.
준키, 다음에 나랑 같이 치어리더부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얘기해보자. 치사하게 너만? 나도 끼워줘. 난 같이 카페 같은 데도 가고 싶어.
아, <laughs> 그래. 나는 그 후 치어리더부의 매니저가 되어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다. 왜 쟤한테만 맡겼을까? 나도 같이 했다면 지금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